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어, 잠깐 어, 하면서 웃음운동 하겠습니다. 감사. 감사는 행복의 분량이다. 그렇죠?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감사는 행복의 분량이다. 감사는 행복의 분량이다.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어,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소리를 크게 못 낼 때는 소리를 작게 하시고 온몸을 움직이면서 우하하하 우와.
감사하면 웃음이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그래서 감사를 하는 삶을 항상 연습해야 돼요. 감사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한스셀리 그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그분이 어, 천구백오십팔 년 어, 그 영국에서, 아니 캐나다, 캐나다 출신인데 천구백오십팔 년에 서, 스트레스를 연구해서 노벨 의학상을 수상을 받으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요. 하버드 대학에서 고별 강연을 했어요. 그런데 고별 강연을 마치고 딱 이렇게, 어, 내려가는데 학생이 질문합니다. 하버드 대학생이 질문을 합니다. 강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같이 스트레스 홍수 시대에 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 비결 한 가지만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스셀리가 딱 이렇게 청중을 한번 보더니 감사하면서 살라. 그리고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감사하면 스트레스 절대 안 받습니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으면 절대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절대 감사해, 절대 감사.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같이 감사를 한번 외쳐보겠어요.
행복과 감사는 한 집에 산다. 따라서 하시라고요. 자, 행복과 감사는 한 집에 산다. 네네. 행복과 감사는 한 집에 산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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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서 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돼요. 감사하는 삶을 살면. 그래서 한번 아, 일 분만 저 따라서 하겠습니다. 어제도 감사합니다. 내일도 감사합니다. 이래도 감사합니다. 저래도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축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내 삶에 감사합니다. 오늘 내 삶에 축복합니다. 지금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축복합니다. 지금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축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김정옥 건강 웃음을 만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매일 건강 웃음 운동을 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귀한 웃음 운동을 매일 감사하며 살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부처님 믿는 분은 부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네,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다 정말 중요한 건 감사입니다. 감사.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모두 감사하는 삶이 매일매일 차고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웃음 운동 배에다 힘주고 힘차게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웃음 발사!
배에다 힘주고 <laughs> 독소를 다 제거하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에 대한 이야기 확실하게 읽혀 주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죠? 네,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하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세계에서 이 방송을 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사람이, 온 백성이, 만 백성이 보시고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가, 고맙습니다. 네, 다음 영상 클릭하시고요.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 눌러주세요. 사랑해요.